새벽예배 오신 의왕우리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하심으로 사월 이십칠일 새벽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나훔서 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니느웨 멸망이 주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본문 일 절부터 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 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가족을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뭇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그것을 위로할지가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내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겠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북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갔고 그의 어린이들은 길 모퉁이 모퉁이에 매어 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쇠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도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아멘.
청춘 남녀가 연인으로 만나 연애를 하다 결혼식을 올리고 행복한 신혼생활을 하는 것은 보기만 해도 참 아름답습니다. 남녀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나서 헤어지는 것이 힘들어 결혼까지 이어졌지만 첫 마음을 평생 이어가는 부부가 점점 줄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에 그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계속 이어지고 풍성해지면 좋으련만 그렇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본문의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다라고 말하며 회개해야 합니다라고 외치고 외쳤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두려워하며 그리고 하나님께 통회하는 마음으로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니느웨의 멸망 계획을 거두셨습니다. 이것을 보며 우리는 곧 있을 멸망한 이방 나라조차도 하나님께 나아 회개한다면 멸망의 뜻을 돌이키시는 자비의 하나님, 그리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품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 다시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 죄 가운데 다시 빠지게 되면 영원히 기다리시지 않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배우게 됩니다. 나훔 선지자는 요나 선지자의 외침 이후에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정을 외쳤습니다. 앞서 요나 선지자와 다른 점을 찾는다면 니느웨의 멸망의 당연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나훔 이 장에 이어 니느웨가 멸망하고 있는 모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 특별히 멸망의 과정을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으며 멸망의 원인 또한 설명합니다. 삼 장 시작부터 니느웨의 멸망을 선전포고하는데요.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요. 니느웨 성은 요나의 선포로 회개하고 새로운 심령이 되었지만 지금 당장은 멸망받아야 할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의 간증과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전에 내가 어떻게 했고 이전에 내가 성경도 기도도 열심히 했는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현재가 어떻단, 어떻다는 것을 우리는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전의 신앙생활의 믿음과 그리고 신앙생활이 좋았을지라도 지금의 믿음은 또 다른 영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도 살피시지만 현재 우리의 믿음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이 장 일 절에서는 이를 파괴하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포악은 다른 사람들의 소유물을 강탈해서는 절대 안 되는 행위입니다. 니느웨는 소유욕을 갖고 있었는데 그 소유욕이 끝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온갖 거짓으로 다른 사람의 소유를 계속적으로 빼앗았습니다. 소유를, 소유물을 강탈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리는 것조차 아무 일도 아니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선함이 채워지지 않으면 어느 누구나 이 끔찍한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회개를 한다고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영접한 이후에 계속되는 영적 훈련을 받으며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거룩함을 계속적으로 이루어가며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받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현재형으로 쓰여 있으며 단회적인 명령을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명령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은 단회적인 역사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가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 되는 훈련의 과정입니다. 이렇게 니느웨가 멸망당할 이유를 말씀해주고 외부의 공격에 의해 비참하게 무너질 니느웨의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강대국이었던 이 니느웨가 이렇게 쉽게 무너지리라고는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니느웨가 만약 요나 선지자가 외치던 복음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처음에 회개했던 그 마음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또한 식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죄악의 길로 그리고 어둠으로 이미 멀리 왔습니다. 니느웨는 주변 나라를 거짓으로 해를 끼치고 있었고 이러한 폭력적인 행위는 시대를 막론하고 벌어지는 인간의 죄된 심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니느웨를 향, 니느웨를 향하여서 너희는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노아몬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노아몬의 뜻은 아몬의 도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태양신 아몬의 신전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불려졌다라고도 하는데 이 도시는 당시 애굽의 도시, 애굽의 수시, 수도였는데 문헌에 의하면 성의 둘레만 약 삼십팔 킬로미터나 되는 동양에서 가장 큰 성 중의 성이었다고 합니다. 약 백사십 년 동안 고대 근동의 패권을 장악할 정도로 강대국 중에 강대국이며 강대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노아몬은 나일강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외세의 침략에 의해서도 함락하기 어려운 지형적인 이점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큰 도시인 앗수르에 의해 그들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니느웨는 이로부터 약 오십 년 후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좋은 지형을 가지고 있는 거대한 성읍 노아몬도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멸망에 이르게 하셨듯이 니느웨도 멸망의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영원한 나라와 그리고 영원한 기업이 과연 있을까요? 자신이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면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노아몬처럼 앗수르의 니느웨처럼 무너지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나라와 기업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잘 되고 있다라고 해서 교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겸손하고 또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패망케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회개하듯, 회개하는 듯 하였으나 다시 죄악의 길로 돌아가는 니느웨를 향하여 참지 못하심을 보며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나훔서의 특징은 다른 심판의 예언서와는 다르게 회복의 메시지가 없습니다. 이는 니느웨의 죄악이 얼마나 극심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 회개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멀었다는 겁니다. 나훔 선지자는 악에서 벗어나지 않고 끊임없이 불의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가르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은 사람이라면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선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요나 선지자의 외침을 듣고 통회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하나님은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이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을 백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망각하고 잊어갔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은 시간이 흐르면서 감사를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감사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훔 선지자가 외쳤던 그 복음, 니느웨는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었고 잊어버렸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이 있지 않은지 생각하길 바랍니다. 다 같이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 주시고 감사와 기쁨도 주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셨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방 나라가 이 니느웨가 하나님 노아몬이 또 자신들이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쳤을 때 멸망에서 피했는데 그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잊고 다시 자신들의 죄악을 놓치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니느웨와 노아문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 자신의 문제임을 고백합니다. 어제도 교만하며 살았던 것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겸손하고 또 겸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길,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그리고 알려주시는 나침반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의 지도를 날마다 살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겸손의 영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이제 곧 오월인데 가정의 달, 가정이 하나 되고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과 신앙으로 하나 되고 다시 한번 온라인 예배에서 그리고 출석 예배로 그리고 식었던 믿음에서 이제 열정적인 믿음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락방이 진실한 관계 공동체를 추구하며 다락방 안에서 아름다운 교제와 섬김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락방별 교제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시작되는 다락방마다 성도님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가는 우리의 코로나 시간을 다시 한번 찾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서 은혜의 통로가 다락방에서 날마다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가정의 달 가정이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화합하게 도와주시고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기도할 것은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 제목과 그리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